자, 이번 시간에는 슬라이드 1번 표지 디자인 40점 문제를 풀어볼 건데요. 먼저 그 2016 버전의 변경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고, 그 다음은 도형을 삽입해서 그림을 채워보는 실습을 할 거고요. 그리고 워드아트 삽입 문제에 관해서 풀어볼 건데, 저희는 워드아트 삽입이라는 메뉴를 사용하지 않고 텍스트 상자를 이용을 해서 워드아트로 만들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그림 삽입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 슬라이드 1번에 해당되는 표지 디자인에 대해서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요. 이 표지 디자인은 도형과 워드아트 및 그림을 이용하여 작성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도형 편집 부분인데요. 여기는 도형이 딱히 보이진 않지만 이 좌측에 있는 그림을 우리가 도형을 일단 그리신 후에 그 안에 그림을 채우는 문제로 풀어주셔야 되겠습니다. 도형 직사각형을 하나 그려주시고요. 거기에 그림 채우기라는 그 기능으로 그림 1을 채울 거고, 그 처음에 그렸던 도형의 불투명도 50과 도형의 가장자리를 5포인트로 부드럽게 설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가 최종적으로 마스터를 빠져나온 모습이고요. 이 표지 디자인은 1번 슬라이드에다가 작업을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1번 슬라이드로 와서 레이아웃을 모두 삭제를 해줄 거예요. 빈 공간 누르셔서 컨트롤 A 해주시고요. Delete 해주시면 모두 삭제가 되었습니다. 출력 형태를 보시면 이 도형을 우리 반 이상 조금 크게 일단 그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일러스트레이션 그룹의 도형을 눌러주시고요. 사각형을 왼쪽 끝부터 우리 여기 반 이상 되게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그림을 채울 거예요. 상단에 도형 채우기 누르셔서요. 그림을 눌러주시고요. 파일에서 그림 삽입을 하겠다 라고 해서 ITQ의 Picture까지 가셔서 어떤 그림을 삽입을 할 거냐, 그림 1을 삽입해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 1 키보드 이 모양을 삽입을 해 주시고요. 지금 이 그려진 도형의 불투명도와 도형 효과를 하기 위해서 마우스 우클릭 해 주셔서 그림 서식 눌러주시고요. 우측에 보시면 우리 도형 옵션에서 좌측 채우기 눌러주시고요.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 투명도가 나옵니다. 50% 엔터 해주시고요. 우리 도형 효과에서는 우리가 부드러운 가장자리 효과를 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 네온 밑에 부드러운 가장자리 눌러주시고요. 크기를 5포인트로 엔터 이렇게 설정을 해주시면 도형 편집이 일단 끝났습니다. 자, 그 다음으로는 워드아트를 한번 삽입을 해볼 건데요. 우리가 메뉴에 보시면 상단 삽입 탭에 텍스트 그룹에 워드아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는 기존에 기타 등등의 설정들이 한 가지 이상 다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설정을 모두 또 빼야 되는 번거로움이 있는데요. 우리는 그것을 보다 빠르게 하기 위해 그냥 텍스트 상자를 이용을 해서 워드아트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텍스트 상자를 클릭을 해주시고요. 빈 공간에다가 텍스트를 먼저 입력을 할 건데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건 이 도형이 들어간 부분에 클릭을 하시게 되면 도형 안쪽에 텍스트가 입력이 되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텍스트를 클릭을 할 때는 빈 공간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텍스트를 일단 입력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텍스트 입력이 끝났으면 블럭을 잡아주시고요. 설정에 보시면 돋움의 굵게로 해라 라고 되어 있고 변환을 바로 삼각형의 형태로 변환을 하라 라고 되어 있네요. 상단 돋움의 굵게 설정해 주시고요. 상단 도형 서식에서 워드아트 스타일의 세 번째인 텍스트 효과 눌러서 변환 누르셔서 지정이 되어 있는 삼각형 위로를 눌러주시고요. 모서리에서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이렇게 배치를 시켜주신 후에 아래쪽에 보시면 지금 반사가 되어 있습니다. 왼쪽 근접 반사 4포인트 offset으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상단에 우리 텍스트 효과 또 누르셔서 반사 눌러주시고요. 근접 반사 중에 두 번째 4포인트 offset으로 눌러주시면 우리 워드아트 삽입이 끝나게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그림 삽입을 해서 우측 상단에 배치를 해보도록 할 건데요. 자, 왼쪽에 보시면 그림 삽입 로고 2를 삽입을 해라. 그리고 또 투명하게 만들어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우선 삽입 탭에 우리 그림 눌러서 로고 2를 삽입을 해주자마자 바로 좌측 상단에 조정 그룹에 색 눌러서 투명한 색 설정을 회색 부분을 클릭을 해주세요. 우측 상단으로 이동을 하셔서 출력 형태와 마찬가지로 배치를 해주시면 우리 슬라이드 1번 표지 디자인이 완성된 걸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문제 유형 B에 해당이 되는 표지 디자인 문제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슬라이드 1번에서 작성을 해주셔야 되겠는데요. 기존의 제목 레이아웃이기 때문에 이 상자를 지워주셔야 돼요. 하나씩 가장자리 눌러서 delete 해주셔도 되고요. 빈 공간에서 전체 선택키 컨트롤 A, delete 해주시면 빠르게 삭제가 되겠습니다. 자, 우선 도형 안에 그림을 채우기 위해 일단 바로 그림 삽입을 하시면 안 되고요. 삽입에 도형에서 직사각형을 2분의 1 정도의 크기로 채워주시고요. 자, 여기다가 우리는 그림을 채워주셔야 되겠습니다. 상단에 보시면 도형 채우기 클릭을 하셔서 여기 그림 눌러주시고요. 파일에서 그림 삽입해서 여기서 몇 번을 채워라 라고 했냐면 그림 3번을 채워라 라고 되어 있네요. 그림 3번을 이렇게 채워주시고요. 여기서는 채우는 것뿐만이 아니라 투명도 50으로 하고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까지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투명도 50으로 하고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를 채워라 라고 되어 있네요. 자, 그럼 이 도형 안에 채워진 그림에 불투명도, 투명도 50을 적용을 하는 방법은 도형에서 우클릭 해주셔서 그림 서식 눌러주시고요. 자, 우측의 옵션에서 채우기 이 선에서 채우기 누르셔서요. 아래쪽에 보시면 투명도가 있습니다. 50 엔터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그 가장자리 효과 중에 부드러운 가장자리를 5포인트로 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것도 마찬가지로 도형 옵션에서 효과 누르셔서 부드러운 가장자리 크기 5 엔터 해주시면 가장자리가 부드러워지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것은 꼭 마우스 오른쪽 버튼의 그림 서식 이용을 하지 않으셔도요. 상단에 보시면 도형 서식 부분에서 도형 효과에서 부드러운 가장자리 5포인트로 지정을 해주시는 것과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워드아트 삽입을 한번 해볼 건데요. 기존에는 우리가 삽입에 보시면 삽입에 텍스트 그룹에 워드아트라는 메뉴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삽입을 해서 변형을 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만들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는 워드아트는 이미 스타일들이 이렇게 다 들어가 있는 워드아트라 수정을 해서 빼는 게 더 복잡해요. 그래서 저는 텍스트 상자를 이용을 해서 만들면 훨씬 수월하게 빨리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텍스트 상자 누르시고요. 빈 공간 한번 클릭을 해주시고요. 입력을 해주세요. 게이트볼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블럭을 선택을 하신 후에 지시사항에 있는 것처럼 돋움 굵게로 해주시고 변환은 곡선 위로 라는 이름으로 변환을 해줄 거예요. 우선 블럭을 하시고요. 글꼴에서 돋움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굵게 해주시고요. 상단에 도형 서식에서 저희는 글씨에 대한 스타일을 바꾸기 때문에 워드아트 스타일의 세 번째 텍스트 효과 눌러주시고요. 변환에서 곡선 위로 라는 거 눌러주신 후에 모서리 부분에서 출력 형태와 비슷하게 배치를 이렇게 시켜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후에 텍스트 반사 효과인 근접 반사 4포인트 offset이라는 효과를 바로 설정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가장자리 우리가 선택이 된 후에 텍스트 효과에서 반사에는 종류가 세 가지가 있습니다. 근접 반사, 2분의 1 반사, 전체 반사. 우리는 근접 반사 4포인트 offset이라는 출력 형태와 똑같은 설정을 눌러주시면 워드아트 삽입을 출력 형태랑 적절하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그림 삽입 부분인데요. 우리 마스터에서 로고 삽입과 똑같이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것은 1번 슬라이드 한쪽에만 들어가기 때문에 지금 슬라이드 1번에서 그림 삽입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에 그림 눌러주시고요. 로고 2번 눌러주시고요. 삽입 해주시고 좌측 상단의 조정 그룹에 색 눌러서 투명한 색 설정으로 빈 회색 공간을 눌러주시고요. 모서리에서 살짝 줄이셔서 출력 형태와 똑같은 부분에 이렇게 적절하게 배치를 시켜주시면 이로써 우리가 1번 슬라이드 표지 디자인을 완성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